그래서 때린 건데, 그러니까 전출 두 번 간 건데, 나 만났으면 징역 갔어.
맞으면서 배우는 거라고. 아, 역시 역시 씨발 그때 중대장과 같은 논리야. 개새끼 씨발 안 걸리는 개새끼들.
아, 야, 중대장 착하신 분이라 나 만났으면 너 감옥 갔어.
역시 씨발. 야 원래 장교는 군인 취급해주는 거 아니라고 했어.
뭐 집행유예 받았어야지.
병사나 부사관 아니면은 취급해주는 거 아니라 했어.
알았어. 감옥 가. 알았어.
야 이 개새끼야, 이 씹새끼야.
전출 두 번 간 건 뭐 딱 누가 봐도 정상이 아니라는 거지.
에라 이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잘했어.
아유.
그렇게 사회 부적응에 살아.
야, 너 저녁 뭘로 했냐?
어쩌었어. 대위로 전역했어.
대위를 전역했어? 근데 왜 장기 안 했어?
너 장기 했는데 전역한 거야. 아, 말 돌리지 말고 네 후임 때려서 전출 두 번 가가지고 고생한 거 하지 말고.
왜 장기 장기 떨어졌네, 이 씹새끼. 군생활 좆같이 못해가지고 떨어졌다, 이 씹새끼야, 장기도. 야, 이 개새끼야, 걸려버렸다, 이 씨발. 장기 했는데 떨어졌어?
아, 장기 대고 전역한 거야.
군생활 얼마나 개 좆같이 했으면 씨발 떨어졌어, 이 개새끼야, 장기를.
장기 두 번 돼서 떨어진 거야. 아니, 장기 대고 떨어진 거야.
어? 왜 이렇게 떨어졌냐고.
장기 대고 전역했다니까?
뭘 장기 돼서 전역을 해, 씨발놈아. 장기 됐으면 거기 네가 군생활 더 없었겠지, 마.
장기 됐으면 전역할 수 있어.
그치.
응, 떨어졌어.
장기 되면 전역할 수 있어. 모르죠?
응, 말하는 거 바로 떨어졌어.
장기 1차에 됐어.
너 같은 개새끼 중대장들 때문에 군대가 욕을 먹는 거라고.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영창을 폐지하면 안 되는데.
알겠어? 씨발? 엔진 하나 씨발 들 줄도 모르면서 입만 씨발 나불나불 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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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불.
너는 징역 보냈어야 되는데. 아쉽다. 아쉬워.
지네 맘에 안 들으면 씨발 군장 싸고선 도를 하라 그러고 씨발 인사 조금 작게 했다고 씨발 그냥 아주 개새끼들이야.
아, 그럼 너만큼 개새끼겠어?
소위 씨발 오자마자 맨날 개념을 너도 소위 때 그랬을 거냐.
때리는데?
오자마자 행정보고관한테 왜 인사 안 하냐 그러고 막 씨발 내가 윗사람인데 그랬을 것 같아.
아, 그러진 않았지. 너 같은 애들 감옥에 보내지.
충분히 그랬을 것 같아. 충분히 그랬을 것 같아.
아니, 그러진 않았어. 행복한이랑 친했어.
확실하지 맞지? 내 말 맞지? 어?
난 행복한이랑 친했어.
신앙이 뭘 친해. 너 같은 짬찌가 마.
난 행복한님 군장 뛴 거랑 같이도 하고 굉장히 친했어 저는. 나갔네 흥분하다가. 아이씨. 아, 저 계속 이끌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깝다 씨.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잘 들리시나요?
잘 살짝 울려요.
오, 아, 그래요? 소리 줄일까요?
좀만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토크온 다 왔는데 아쉽다.
이제는,
아.
아, 재밌었는데. <laughs>
좀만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울려요. 그 마이크 좀 뗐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 더 울리나요?
아, 지금 많이 울려요, 친구.
아, 이게 이어폰이랑, 예, 네네.
아, 이어폰이라. 아무튼 좀 재밌는 친구였습니다. 아, 아쉽다. 토크온 다 왔어요. 이거 편집해야 되나? 아, 토크온 편집도 되게 많은데, 아, 이거 언제 하나?
저 그럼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아, 질문해도 돼요.
어? 소리가 안 들리네?
제가 옛날에 질문해본 적이 있는데,
어. 근데 죄송한데 목소리가 엄청 울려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나중에 이거, 뭐지, 바꿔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잘 안 들릴 정도예요. 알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누구니 말씀하세요.
저 오늘 봤어요.
뭘 봤어요?
그 수원공고 입구에서 뵀습니다.
아, 수원공고 입구에서 봤다고요, 저?
네, 물건 주시는 거 봤어요.
소리 좀만 줄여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목소리 왜 그래 갑자기? 뭐 알겠습니다. 왜 이래?
부끄러워서요.
아이 씨발놈아, 지랄하지 마. 아, 너 씨발 3, 4 시험 본 거면 정상적인 걸로 해.
근데, 실제 보니까 피지컬 좆되시더라고요.
아, 등치 크죠?
야, 등치 크고 어깨에다가 목이 고릴라더라고요.
등치 크지. 격투기 선수였는데.
저 같은 경우에 오늘 저 아는 척 했는데 빨리 가라고 그 뭐라 핀잔 두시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시험 보러 올라가서 준비해야지. 나 뭐 안 척하는 거보다는. 나 시험 끝났으면 인사 왔으면 인사했을 텐데.
그래서 이랬는데 갑자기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말, 좀 살짝 서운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서운했어요? 아, 난 쑥스러워서 그랬어.
왜냐면 요즘 제 인생의 낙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제 유튜브 들어가서 3, 4관학교 들어가서 이제 캡틴 김상호님께 그런 꿀팁을 듣는 그런 낙으로 살고 있거든요, 사실은.
음. 음. 어. 아, 고마워요. 미안해요. 잘해주셔야 했는데 사실은 내가 쑥스러워서, 왜냐면 부모님들도 계시고 막 거기다 거들먹대기가 좀 그래서 그냥 빨리 올라가라고 한 거예요.
네. 그렇긴 하죠. 근데 혹시 그 삼사관학교 측에서 그 초대를 받으신 건가요?
음. 아니, 저는 이제 동문회 연락을 받고 그런 게 있다길래 봉사활동 간 거예요.
봉사활동 하신 거구나.
삼사관학교는 저 안 좋아해요.
아, 왜요?
네, 삼사관학교 욕을 몇 번 해가지고 학교는 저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laughs> 그렇군요.
여기야.
아, 깜짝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너무 커요. 소리 좀만 줄여줄래요?
그 김상호님, 저 상호님과 단둘이 진솔한 대화를 좀 나누고 싶은데.
네. 단독 진수원 내가 나오고 싶다고요?
네.
그럼 잠깐 밑에 내려가 있어요.
네?
사람들 나가면은 좀 이따가. 어? 여보세요? 아, 토큰 뭐 나가줬다. 아씨, 잘못 눌렀어 토큰. 아씨, 잘못 눌렀어. 다시 들어가야겠다.